자, 어서 오시고. 자, 일단은 뭐 소뱅승의 LG승, 10공 같고, 그리고 LG 1마인승, 그 다음 히로시마승. 야, 일단은 <clears throat> 오세라가 오늘 잘 그래도 막아주고 있는데 확실히 잘해. 오세라 잘한다고. 1사 말로도 씨부래. 오늘 좀 안 좋았는데 컨디션이 잘 맞고. 근데 지금 히로 빠따가 너무 지금 안 터진다. 그리고 소뱅은 일단 뭐 투런 냈고 2대 0이고. 한신이 이제 모이넬로 공략을 1회 초 때 뭐 잘 했긴 했는데 확실히 모이넬로 강하지. 강하고. 자, 일단 막자. 어차피 불펜에서는 그래도 라쿠텐보다는 한신이, 아니 한신이 아니다. 히로시마가 한수 위야 불펜은. 근데 이제 일단은 오세라가 먼저 내려갔기 때문에 번터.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방장이 경기를 저녁 방송은 방장이 좀 뭐랄까, <clears throat> 낮 경기보다는 확실히 좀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방장이 멀티가 안 돼. 그래서 아까도 뭐 낮에 뭐 설명드렸지만은 이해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몸이 배서 그래. 몸이. 그리고 키움 두산 어떻게 되고, 키움 두산. 야들 뭐 어떻게 되는데? 알칸타라 오늘 잘하나? 하나는 4대4고, 이거는 내가 안 가지고 왔지. 어려워가지고. 야, 그래도 두산이 이기고 있네. 야, 그리고 씨발, 오늘 LG 축이야. LG야, 뭐하냐. 아, 진짜, 씨. 아무튼, 야, LG 씨발, 이겨라, 해. 아니, 뚫뚫차로 이기지 말고, 개새끼야. 그럼 이거 뭐하냐, 이거. LG 1만승. 자, 가보자. 오늘 뭐, 유로도 있고, 느바도 있고, 씨발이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빨리 갈게요. 자. <clears throat> 아, 15일. <clears throat> 그리고, 유로, 느바. <laughs> 또 방장이 또 축구, 방장이 원래 축구 존나 좋아하잖아. 야구만큼이나 축구를 엄청 사랑을 하지. 자, 가보자. 좀 빨리 갈게요. 왜? LG가 지금 축이기 때문에 응원을 해야 돼. 그리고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여기 단톡방. 여기도 지금, <laughs> 뭐야, 이거. 단톡방에도 내가, 그러니까, 미 패키지 형님들도 들어오셔도 돼. 상관없어. 그리고 항상 들어오면은 이거 공지 읽어보시고, 들어오시면, 읽어보시고, 방장이 매번 한 경기는 불러줘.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 지금 3연승이야. 아, 물론 LG가 이기면, LG가 이기면 오늘, 3연승이야.
그래서 매번 좋아 보이는 한 경기 불러주니까 오셔가지고, 오셔가지고, 굳이 뭐 패키지 가입 안 해도, 부담 갖지 말고 오시면 돼. 아시겠죠? 그리고 패키지 이용 방법은 여기 써놨으니까, 이게 읽어보시고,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가보자. <clears throat> 이렇게, 가보자. 얼마나 보기 좋노? 이렇게 놀잖아, 이렇게. 전요미 역시 KT 4대 안 맞는 팀. <laughs> 방장도 씨발 KT 저 4대 안 맞아. 오늘 쿠에바스 존나 쳐맞았더만. <laughs> 야, 삼성 역전했네. 야, 삼성 강하다. 야, 엔스야 잘 막자. 아, 근데 LG가 씨발 점수 내야 되는데. 가보자. 자, <clears throat> 물고, 컵스, 앵무, 자, 앵무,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해. 자, 그리고, 좀 빨리 갈게요. 보스턴, 양키스. 자, 이 경기는, 루이스 힐, 9연승 가야지. 가야지. 양키스, 자, 그리고, 워싱턴, 마이애미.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해. 언더 쪽으로. 자, 그리고, 볼티, 필라, 시브레, 짱짱하다. 양선발. 그래도, 뭐, 빠따는 그래도 볼티인데, 빠따는 볼티, 그리고 선발은, 물론 브래디시도 잘하지. 존나 잘하지. 하지만 수아레즈 쪽고, 필라. 그래서 필라풀. 자, 그리고, 토론토, 클브, 오버. 자, 그리고, 애틀, 템파. 이 경기는 이제 한 줄 요약, 이 경기는, 세일이 야간, 그러니까 밤 경기에 정말 잘해. 잘한다. 반대로 낮 경기에는, 완전 개판인데, 이상하게 이 친구는 밤 경기에 되게 잘해. 그리고, 확실히, 템파보다 애틀이 또 빠따가 좋고, 내일 선발에서도 확실히, 세일이 낫고, 그래서 이 경기는 애틀승. 자, 그리고, 콜로, 피츠, 좋아. 일단 히로시마 잘 막고 있어. 자, 일단은, 야, 근데 LG가 씨발 왜 이렇게 <laughs> 쫄리냐. 야, LG가 진짜 니들 오늘 가지면은 씨발, 방장 오늘 술 먹으러 간다, 해. <laughs> 진짜 내일 방송 없어, 씨발.
자, 내일 또 주말인데, 내일, 또 유로도 시작인데, 그래야 그래. 자, 콜로피츠, 이 경기, 내일 뭐, 펠트너인데, 이거 참, 콜로 승 가기에도 애매하고, 펠트는 물론 잘하지, 콜로에서 씨발. 근데, 피츠, 그러니까, 이 경기 나안타전이, 예상된다. 5번. 펠트너도 처맞을 때 하면 됐어, 이 새끼. 자, 그리고, 에릭, 화사. 이 경기는 뭐, 이 경기도, 그냥 <laughs> 오버. 내일 화삭도, 어느 정도, 득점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지금 화삭 불펜이 약간, 지금 초토화된 상태인데, 그렇다고 지금 에리 찍기에도 애매해. 선발이 워낙 안 좋아서. 자, 그리고 다저스. 씨발. <laughs> 개새끼. 자, 내일은 이제 다저스 승. 자, 방장이 항상 강요하지. 올 시즌 다저스 선발 중에 가장 잘하는 개빈 스톤. 개빈 스톤. 가장 잘해. 그리고 물론 켄자 선발도. 뭐고? 아우, 씨발. 아, 용병이 쳤네. 아씨. 자, 일단은, 씨발. 자, 가장 잘하는, 이제 개빈 스톤인데, 이 경기. 일단은 내일 레이간스야. 켄자, 레이간스, 켄자, 레이간스. 이 친구가 이제 그래도 확실히, 뭐, 레이간스가 뭐 잘하기는 하지만은 다저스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친구야. 친구. 그렇기 때문에, 다저스가 아무리, 족같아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아시겠죠? 네, 다저스, 다저스. 그리고 유로, 느바. 유로. 자, 독일, 자, 스코틀랜드, 자, 이 경기는 독일 승만 가세요. 왜? 일단은 양팀 다 결장이 많아. 많은데, 일단 독일이 이기긴 할 거야. 독일이, 이기긴 할 건데, 일단은, 이 경기가 이제, 1대 0으로 끝날지, 아니면은 뭐, 2대 1로 끝날지, 방장이 보는 스코어는, 일단은, 나는 내일, 스코틀랜드도 득점이 있을 거라 보거든. 그래서, 독일 승에, 2.5 오버까지, 독일 승 2.5 오버까지, 마해는 가지 마세요. 예? 마해는 금물이다. 예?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헝가리, 스위스. 아, 씨발, 졌다, 히로. 아.
야, 이게 이렇게 씨발 경기가 또 흘러간다고? 아니야, 뭐야. 오, 막았네, 씨발. 아니, 씨발 새끼 하이라이트. 아, 씨발 갑자기 홈에 들어와가지고 씨발. <laughs> 아주 개새끼 뭐야, 씨발. 아, 자. 아, 쫄렸네. 아, 막았네, 씨. 자. 야, LG 여기서 득점 내 빨리. 아, 롯데네. 아, 씨발, 야, 빨리, 빨리 막아. 왜 아직도 왜 못 막고 있어? 어? 왜 아직도 못 막고 있냐고, 엔스. 뭐야, 엔스 내려간다. 아닌데? 아, 잠깐만, 이거 좀. 일단 막았어요. LG 막았어요. 자, 이 경기는, 일단은 이 경기도 뭐 양팀 다 뭐 결장이 많은 건 사실이고, 어차피, 일단은, 스위스가 한 체급, 스위스가 일단은 뭐, 우위에 있는 건 사실이다. 사실이다. 그래서 솔직히, 이 경기 존나 어려워. 존나 어려운 경기야. 존나 어려운 경기야. 그래서, 무 아니면, 언더 보는, 무 아니면 언더. 막 다득점 경기는 절대 안 나올 경기야. 물론 뭐, 오버가 날 수 있지. 원래 온오버가 제일, 어렵거든. 어렵기 때문에, 물론, 오버가 날 수도 있지만은, 양팀 결장자 보면은, 뭐, 다득점 경기가 나올 경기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무 아니면 언더. 아시겠죠? 내가 유로는 써줄게, 이렇게. 자, 그리고 느바. 댈러스, 보스턴. 아, 씨발. 설마, 씨발. 이제, 뭐, 댈러스는, 내일 지면 끝인데, 설마, 씨발. <laughs> 4대0? 결승인데? 에이, 씨발, 댈러스. 한 번은 이기지. 일단 보스턴이, 보스턴이 이제 인디애나, 4대0으로 잡았는데, 그래도 씨발에, 인디애나, <laughs> 설마, 씨발, 댈러스까지 4대0으로 잡는다? 그리고 게임이 끝난다? 그럴 것 같진 않아. 그래서 일단은, 댈러스 승에 <laughs> 오버까지. 자, 이렇게 분석을 했고, 이거는 내일 계산하자. 지금 LG가 아직 한참 경기 중, 지금 6회이기 때문에, 내일 계산하고, 일단은 LG야, 씨발, 진짜 한 점 차로는 이기지 말자. 아, 일단 이겨봐. 일단 이겨보고, 웬만하면, 2점 차로 이기자. 방장은 무 싫어한다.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왔고, 패키지, 저기 뭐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오픈방 오시면은, 아이고, 여기 오픈방 오시면은 <clears throat> 패키지 참여 안 하셔도 방장이 매일 오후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오전, 오후 경기 그리고 이제 저녁 경기 한 경기씩 매일 좋아 보이는 경기 하나씩 불러주니까 참고들 하시고 그리고 여성분들도 많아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패키지 여기 들어오시면은 입장하시면 항상 이거 먼저 읽어보세요. 예? 이거 읽어보시고, 읽어보시면 이제 패키지 이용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아시겠죠? 자, LG 응원하자. 만약에 오늘 LG 뿌라지지 내일 방송 없다 진짜. 내일 봅시다. 예?